수전 제퍼스가 지은 자신감 수업이라는 책 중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있을까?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알고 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다. 흔히 사람들은 직장에서 일하며 돈을 벌어 자립했고 다른 사람에게 생계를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독립적이라고 믿는다. 일부 맞는 말이지만 그것은 문제의 핵심이 아니다. 의존적인 사람들도 스스로 삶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쯤은 알고 있다. 스스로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이야기는 새삼스럽지 않다. 우리는 오랫동안 이 말을 귀가 따갑게 들어왔지만 대부분은 스스로 삶을 책임진다는 말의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핵심은 훨씬 더 중요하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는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다. 피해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 에드워드는 영향력 있는 기업의 고위 간부이지만 항상 불안해하면서 살고 있다. 내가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라고 권하자 자신에게는 문제가 없으며 주변 사람들이 변하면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대답했다. 아내가 더 다정하게 대해준다면, 사장이 그에게 의지하지 않는다면, 아들이 속을 썩이지 않는다면 자신은 걱정이 없을 것이라며 말이다. 모든 것이 그들 탓이라는 것이다. 에드워드는 스스로 삶을 책임지고 있는 것일까? 절대로 아니다. 제인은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 훌륭한 직업을 갖고 있고 근사한 집에 살면서 많은 친구에 둘러싸여 있고 연인도 있다. 하지만 그녀는 전 남편이 속을 썩이고 거짓말하며 아이들 양육비도 주지 않는다고 불평한다. 아들은 반항적인데다가 그녀를 이기적이라고 비난한다며 푸념한다. 제인은 스스로 삶을 책임지고 있는 것일까? 절대로 아니다. 많은 독신자와 이혼자들은 끊임없이 전 남편이나 전 부인, 상사, 외로움, 경제 문제 때문에 불만을 터뜨린다. 또한 많은 기혼자가 자녀, 돈, 배우자 때문에 고민한다. 그들은 스스로 삶을 책임지고 있는 것일까? 물론 절대 아니다. 그들은 모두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다. 누군가 또는 무엇인가에 힘을 소모하고 있다. 만약 지금 다니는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결혼하기를 원한다면, 어떤 관계를 청산하고 싶다면, 자식이 속을 썩인다면, 아무것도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 같다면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희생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희생자는 힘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당연하다.
모든 일은 우리가 하기 나름이다. 구질구질한 직장에 다니는 것, 독신 생활을 지겨워하는 것, 파괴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 아이 때문에 속을 썩는 것, 인생을 즐기지 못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어떤 이유에서건 의식적이거나 무의식적으로 그러한 삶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삶의 기쁨을 빼앗는 것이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을 쉽게 인정하기는 어렵다. 우리 자신이 우리의 가장 큰 적이라는 것을 알면 무척 혼란스러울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깨달음은 축복이 될 수도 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다면 행복하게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은 나 자신뿐. 스스로 삶을 책임진다는 말의 의미를 분명히 이해하기 어렵다면 보다 적극적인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생각해보자. 나는 우리가 삶의 모든 부분에 책임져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보다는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자신의 반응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표현이 정확하다. 인생을 스스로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은 두려움을 극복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괴로움 속으로 밀어넣는다. 이 사실을 명심하자. 이제부터 자기 스스로 삶을 책임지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씩 살펴보자. 일. 외부 환경 탓하지 않기. 모든 걸 책임지라고? 하지만 이건 정말 내 탓이 아닌데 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잘못은 그 사람, 사장, 아들, 경제, 어머니, 아버지, 친구에게 있다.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 누구도 아닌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이것을 완전히 이해할 때까지는 스스로 삶을 책임질 수 없다. 다음은 내가 강의를 하면서 몇 가지 들은 사례이다. 괴로움에서 힘을 향해 움직이려면 어떤 질문이 필요할지 생각해보자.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불행한 결혼 생활은 분명 남편 잘못이에요. 그렇다면 왜 당신은 결혼 생활을 유지해온 것이죠? 남편이 잘못한 것만 찾지 말고 잘한 것들을 인정할 수는 없나요? 당신의 태도가 너무 적대적이라서 남편이 대화를 시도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아들이 속만 썩여서 머리가 하얗게 샜다고요? 아들이 자기 길을 알아서 찾아갈 것이라고 믿을 수는 없나요? 왜 항상 부모는 자식을 건사해야 한다고 생각할까요? 아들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는 것은 아닌가요? 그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 줄 수는 없나요? 고용시장이 불안해서 이 구질구질한 직장을 그만둘 수가 없어요. 고용 상황이 그렇게 안 좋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취직할까요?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만족할 만한 것을 찾아봤나요? 왜 새로운 직장을 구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는 것이죠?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 계속 불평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것을 요구할 수는 없나요? 최선을 다했나요?
아이들 때문에 일을 계속할 수가 없어요. 아이들을 훌륭하게 키우면서 계속 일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나요? 만약 당신이 일하겠다면 남편이 육아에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당신이 원하는 일자리를 얻기까지 어떤 노력을 했나요? 만약 위의 사례들을 읽으면서 남일처럼 느껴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분발할 필요가 있다. 어떤 상황에 대해 외부 요인을 탓하게 되면 우리 안에 힘이 빠져나가고 괴로움과 무력감, 좌절을 불러온다는 것을 명심하자. 이. 자기 자신을 탓하지 않기. 다른 사람을 탓하, 탓해서는 안 된다고 해놓고 바로 말을 바꾸는 것처럼 들리는가? 그렇지 않다. 자신을 탓하며, 탓하며 괴로워하는 것은 삶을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자로 만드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탓하느니 차라리 자신을 탓하는 게 낫다고 말하기도 한다. 스스로 불행을 자초했다고 생각하며 자책하고 자신을 폄하한다. 내가 또 내 인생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 난 구제불능이야. 언제 정신을 차릴까? 우리는 항상 주어진 상황에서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했다. 또 지금 새로운 사고방식을 배우고 있으므로 이제부터 관점을 바꾸고 행동을 바꿀 수 있다. 과거나 현재 또는 미래의 행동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모든 것이 괴로움에서 힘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 배움의 과정에서는 시간이 걸린다. 자신에게 관대해지자. 자책하지 말자. 그 무엇도 우리의 잘못이 아니다. 물론 우리 스스로 불행을 자초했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자책할 이유는 없다. 단지 우리는 행복한 삶을 향해 가고 있을 뿐이며 그러려면 시행착오의 과정이 필요하다. 삼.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변화를 시도하기. 과거 나는 친구들을 만나 남자 문제를 하소연하곤 했다. 남자와의 관계에서 희생자 역할을 맡곤 했다. 그런 사실을 깨닫기까지 오랜 세월이 걸렸다. 나를 괴롭게 한 남자들은 실제로 힘든 면을 지녔다. 한 사람은 늘 약속 시간에 늦었고, 한 사람은 짠돌이였고, 한 사람은 백수였다. 한 사람은 골프에 미쳤고, 한 사람은 이혼해주지 않았다. 나는 몇 시간씩 전화를 붙들고 친구들에게 그들을 원망하는 소리를 했다. 친구들은 하소연을 들어주었고 나도 그들의 하소연을 들어주었다. 우린 한탄과 푸념으로 뭉친 집단이었다. 지치지도 않고 누군가를 원망했다. 우리가 항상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행복해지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었다. 우리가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남자들 때문이었다. 그러는 동안에도 우리는 스스로 삶을 책임지고 있다고 생각했다. 앞서 이야기한 제인처럼 돈도 꽤 벌었고 독립해서 큰 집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스스로 삶을 책임지는 모습은 아니었다. 여전히 남자들이 행복하게 해주기만 바라고 있었다. 그러다가 마침내 나를 행복하게 해줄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깨달음을 얻은 후에야 성숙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다. 이제 나는 남편에게 화가 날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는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인데 남편 탓을 하는 것은 아닐까? 그럼 답은 금방 나왔다. 내가 게으름을 피우고 있거나 해야 할 무엇인가를 그가 대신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그를 탓하고 있던 것이다. 이렇게 문제가 무엇인지를 인식하고 나면 남편에 대한 분노도 사라진다. 한 번은 딸 레슬리에게 엄마는 정말 결혼을 잘 한 것 같다라는 말을 들었다. 나는 대답했다. 사실은 말이지 아빠한테 문제 해결을 기대하지 않으니까 완벽한 남편이 되더라고. 이 말은 서로의 성장을 돕거나 위안이 되거나 상대를 보살펴주는 역할을 기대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 삶을 책임지지 못하면 배우자가 아무리 사랑해 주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허무해진다는 말이다. 만약 배우자가 정말로 필요한 관심과 애정을 주지 않는다면 그를 떠나는 편이 현명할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한다. 그 사람이 정말 고약한 것인지 아니면 단지 스스로의 삶을 책임지지 못하는 것인지. 그 과정에서 배우자와 함께하지 않는 방향으로 결정하고 다른 배우자를 찾는 것도 자신의 인생을 책임지는 선택이다. 과거에는 그 사람과 함께하기로 선택했고 이제는 그 사람을 떠나기로 선택한 것뿐이다. 그의 잘못은 없다. 그 사람 역시 주어진 상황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을 것이다. 이처럼 스스로의 삶을 책임진다면 상대방에게 화가 나지 않는다. 관계 외에도 우리가 힘을 소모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생활 전반에서 우리 스스로 책임지고 있지 않은 부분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본다. 사. 머릿속에서 떠드는 악마 다스리기. 우리 머릿속에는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 작은 악마가 살고 있다. 머릿속 작은 악마는 우리를 두려움에 꼼짝 못하게 한다. 좌절하게 하고 결핍을 느끼게 하고 패배할지도 모른다고 경고한다. 우리는 그 존재에 너무 익숙해져 끊임없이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을 눈치채지 못한다. 나도 처음으로 그 존재를 알았을 때 충격을 받았다. 우리가 방심하고 있으면 머릿속에 악마가 날뛴다. 사장은 진짜 한심해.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데 아부하는 직원이나 좋게 보고 열심히 일해봤자 돌아오는 건 없어. 머리를 잘 굴리는 게 중요해. 성실히 일한다고 누가 알아줘? 다른 직장을 알아보자. 하지만 요즘 취업난도 심각하다던데 쉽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까? 박사학위까지 마쳤다면 더 좋은 기회가 생겼을 텐데. 에이, 꼼짝도 못하잖아. 아, 짜증나. 전화해볼까? 아니야. 전화하면 아마 내가 너무 뻔뻔하다고 생각할 거야. 그렇다고 전화를 안 하자니 내가 너무 무관심하다고 생각하면 어쩌지? 그냥 전화해볼까? 아니야. 전화하면 집착한다고 뒷걸음칠지도 몰라. 왜 전화를 안 하는 걸까? 오늘 점심때 너무 차갑게 대했나? 좀 다정하게 대할 걸. 아니다. 요즘 내 상태가 별로야. 예쁜 옷을 입을 걸. 너무 뚱뚱해 보였을지도 몰라. 화장도 엉망이었어.
화가 나 보였는데 혹시 어제 내가 다니엘이랑 데이트했다는 소문을 들은 거야? 휴. 많은 사람이 머릿속 악마와 대화를 한다. 누구나 살다 보면 머릿속에서 떠드는 이런 목소리에 사로잡혀 완전히 기분을 망칠 때가 있다. 다행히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제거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 우리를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게 하는 그 목소리를 다정한 친구의 목소리로 바꾸는 것이다. 그렇게 부정적인 생각들을 제거하면 혼자 있는 시간도 즐거울 수 있다. 오. 두려움의 실체 파악하기. 어째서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를 알면 훨씬 현명하게 행동할 수 있다. 진은 직장이 마음에 들지 않자 하루빨리 그만두고 싶다. 그녀는 자신을 희생자라고 생각했다. 불쌍한 진, 머릿속 악마가 끊임없이 만약 이랬다면 하는 말로 그녀를 괴롭혔다. 만약 취업시장이 지금보다 괜찮았다면 다른 직장을 구할 수 있었을 텐데. 만약 지금보다 능력을 갖췄다면 더 많은 기회를 잡았을 텐데. 진은 희생자 역할을 맡는 것이 편했을 것이다. 그대로 눌러 앉으면 새 직장을 찾아다니면서 퇴짜 맞을 염려가 없을 테니까. 지금 일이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려운 일도 아니었기에 자신의 능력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근무 시간을 채우기만 하면 되는 비교적 안정적인 직장이었다. 그런데 그녀는 적어도 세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다. 첫째, 지금 직장에 남아 계속 불평하는 것. 둘째, 지금 하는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 셋째, 원하는 다른 직장을 구하는 것. 진이 자신의 무사안일주의를 자각하면 새로운 직장을 찾을 수 있다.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케빈은 오 년 전에 아내와 별거했다. 재혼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지만 아내와 아이들에게 이혼하겠다고 말할 수 없었다. 새로 만난 여성은 이혼하지 않으면 떠나겠다고 했다. 그의 머릿속 작은 악마는 말했다. 만약 이혼 얘기를 꺼내면 아내가 자살할지도 몰라. 아이들이 다신 나와 말도 섞지 않을 거야. 그는 죄책감에 빠져 꼼짝 못하고 있었다. 결국 전문가 상담을 받았고 모든 것이 두려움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더 이상 아내를 사랑하지 않았지만 그녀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의무감을 느꼈다. 인연을 완전히 끊기 두려웠다. 케빈은 자신이 왜 이혼을 못하고 있는지 이유를 알게 되자 죄책감이 사라졌다. 비합리적인 두려움이 자신을 붙잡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이혼 수속을 밟기 시작했다. 그의 아내는 자살하지 않았고 그는 아이들에게 버림받지도 않았다. 오히려 왜 그렇게 오랫동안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살았을지 의아할 정도였다. 내 수업에는 티나라는 학생이 있었다.
그녀는 몸이 약해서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없었다. 그녀는 스스로를, 스스로를 약한 몸을 타고난 불쌍한 존재로 인식했다. 나는 수강생들에게 현실에 안주하고 그대로 머물러 있을 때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적어보라고 했다. 다른 수강생들은 그녀가 몸이 약하다는 핑계로 사람들의 관심을 얻어왔고 바깥 세상에 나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그녀가 건강을 위해 노력하지 않는 것은 병약함에서 위안을 받고 있기 때문이었으며 본인만 그 사실을 몰랐다. 어린 시절 그녀가 관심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몸이 아파서였다. 그래서 그녀의 무의식은 몸이 아프도록 내버려둔 것이다. 처음에 그녀는 그들의 말을 부정했다. 하지만 어쩌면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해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마침내 선택해야 했다. 평생 골골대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구걸할 것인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관계를 만들고 인생의 목표를 추구할 것인지, 평생 방관자로 살 것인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인지 둘 중 티냐는 후자를 선택했고 그것은 그녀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위의 사례들을 보면 사람들이 꼼짝 못하는 이유가 그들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일단 어떤 동기가 숨어 있는지를 알면 그것의 정체를, 정체를 파악하기는 어렵지 않다. 당신도 연필과 종이를 들고 앉아서 하나씩 써보자. 스스로는 잘 모르지만 다른 사람 눈에는 잘 보이는 것들도 있다. 육. 원하는 것을 찾고 행동으로 옮기기. 많은 사람이 스스로 자신의 삶을 디자인하지 않는다. 되는 대로 수동적으로 살면서 불평할 뿐이다. 완벽한 배우자, 완벽한 직장, 완벽한 친구가 나타나 주기를 기다리며 인생을 허비한다. 누가 무언가를 주기만을 기다리지 말자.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스스로 창조할 힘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분명한 목표, 성실함, 행동이 더해진다면 목표 달성은 단지 시간 문제다. 다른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목표를 정해서 전진해야 한다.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그 삶을 스스로 창조해야 한다. 우리가 원하는 삶을 위해서 꼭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주변을 돌아보자. 어떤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만날 약속을 하자. 사람들이 전화해주기만 기다리며 앉아있지 말자. 건강해지고 싶다면 몸을 점검하자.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자. 칠. 매 순간 선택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한 수강생이 이런 말을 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할지는 모두 저에게 달려있죠. 알람이 울릴 때 커튼을 젖히고 햇살이 들어오게 할 수도 있고 어둠 속에서 뒹굴 수도 있어요. 침대에 누워서 일하기, 일하러 가기 싫다고 생각하며 괴로워할 수도 있죠. 아니면 긍정적인 독백으로 하루를 기대할 수도 있어요.
매 순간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어려운 상황이 닥치면 마음을 가다듬고 생각해본다. 자, 선택하자. 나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지, 행복하게 만들지, 화내고 기분 상하게 할지 함께 문제를 상의하자. 선택은 각자의 몫이지만 당신을 성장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선택을 하길 바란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다음의 예를 들어보자. 친구가 함께 계획했던 여행을 가지 않겠다고 한다. 당신은 화를 낼 수도 있다. 그러나 그에게 무슨 사정이 있을 거라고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찾아 함께 여행 갈 수도 있다. 아니면 혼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 당신의 남편은 알, 알코올 중독자다. 당신은 평생 그를 변화시키려고 헛수고하면서 스스로 지치게 만들 수도 있다. 알코올 중독자 가족 모임에 참여해 당신 자신을 바꾸는 법을 배울 수도 있다. 독감에 걸려서 중요한 회의에 가지 못했다. 당신은 그 때문에 이제 출세하기 글렀다고 좌절할 수도 있다. 그러나 성공을 위해서는 여러 다른 방법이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화창한 날씨를 기대하며 떠났는데 비가 줄기차게 내린다. 당신은 여행을 망쳤다고 툴툴댈 수도 있다. 그러나 어떤 식으로든 즐거운 휴가를 보낼 다른 방법을 찾아볼 수도 있다. 이제 모든 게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계속 연습하다 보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 다음 방법들을 활용하면 두려움과 마주했을 때 훨씬 수월하게 대처할 수 있다. 부정적 감정을 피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첫째, 나를 불행한 상황에서 못, 못 빠져나오게 하는 숨은 동기를 찾아본다. 우리는 끌려다니는 대신 이끌고 나갈 수 있다. 자신에게 질문해본다. 무엇을 회피하고 있지? 해야 하는데 하지 않고 있는 일은 뭐지? 그 상황을 유지해서 어떤 위안을 얻고 있지? 나는 어떤 이미지를 지키고 싶어하지? 최대한 솔직하게 답해야 한다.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자각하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지금까지 해왔던 구태의연한 습관들을 버릴 수 있다. 이. 항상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의식한다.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느낄 수 있을지 모두 적어본다. 만약 화가 난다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었다면 버럭 화부터 낼 수도 있지만 그 상황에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수도 있다. 친구가 늦으면 정말 화가 나? 왜 그렇게 화가 나는 거지? 아마 친구가 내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것 같기 때문일 수도 있고 당신이 상대방의 약점을 잡고 우월감을 느끼는 것일 수도 있다. 부정적인 감정을 버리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적어본다. 더 이상 그 친구를 만나지 않을 수도 있고 친구가 늦을 것을 예상하고 늦게 나갈 수도 있다. 읽을 거리를 가져갈 수도 있고 느긋하게 생각할 수도 있다. 만약 반드시 제 시간에 만나야 한다면 약속한 시간에 안 오면 기다리지 않겠다고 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다. 화를 낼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화나는 순간에 상대방을 탓하지 않는다. 상대방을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라 단지 화를 내지 말라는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든 다른 관점을 적어도 삼십 개는 찾을 수 있다.
게임처럼 친구와 함께 연습해보는 것도 좋다. 함께 성장하는 친구를 갖는 것은 매우 유익하다. 셋째, 불행하다고 느낀 상황에서 감사할 것들을 찾아본다. 만약 당신이 이혼 후에도 여전히 상처를 받고 있다면 결혼 생활 동안 좋았던 일들과 이혼한 후에 새롭게 얻은 것들에 초점을 맞춘다. 이혼하고 독립해서 자유를 얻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돈 관리하는 방법을 새로이 알게 되었을 것이다. 이 과정에서 절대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무언가에 불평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면 우리가 평소 얼마나 많은 불평, 불만을 가졌는지 알 수 있다. 다른 사람을 탓하지 않으려 하면 갑자기 할 말이 없어진 것처럼 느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것이 자연스러워지면 인생이 훨씬 행복하고 즐거워질 것이다.